안녕하세요. 춤과 노래를 좋아하는 변호사 이덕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인터넷 도박죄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형법 제이백사십육 조는 도박을 한 사람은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상습으로 도박을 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일시오락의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는 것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인터넷 도박을 한 경우에 있어서는 친한 친구나 친지들 간에 소규모의 내기돈을 걸고 뭐 고스톱을 치는 경우 등과는 차원이 다른 것으로서 일시오락에 해당될 가능성은 매우 낮은 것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심심풀이로라도 인터넷 도박을 하는 경우는 절대로 없어야 할 것입니다. 만일 혹시라도 인터넷 도박으로 수사기관에 출두 요구를 받는 경우에 있어서는 반드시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얻어서 이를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 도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. 더운 여름 비 피해 없이 건강하게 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